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미리보기 수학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톤이 좀 높네요. 네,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laughs> 미리보기 수학입니다. 오늘은 절대 주무시면 안 돼요. 절대. 최기성. 요새 하준이는 잘 안 자요. 네, 오늘은 진짜 국민 공식을 배울 거예요. 근의 공식을 배울 거니까 정신을 똑바로 차리시고, 네, 미리 보기 쌤한테 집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2차 방정식을 어떻게 풀었어요? 제일 처음에? 응? 인수분해로 풀었죠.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제곱근 이용. 그 다음에 어제는 완전 제곱식을 만들었어. 근데 사실은 제곱근을 이용하는 방법과 완전 제곱식을 이용하는 방법은 같은 거지. 그치? 제곱근의 형태가 만들어져 있지 않으니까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서 풀어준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데요, 이제는 그렇게 풀 필요가 없어요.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모든 2차 방정식이요. 해가 나오는 모든 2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으로 다 풀려요. 그냥 거기다가 대입만 하면 답이 다 나와. 그런데 근의 공식이 여러분들 책을 한번 보세요. 책을 보시면 그 노란 박스에 근의 공식이 나와 있어요. 보세요. 외우기 쉬워요? 좀 복잡하죠? 그쵸? 그래서 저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요. 이제 2차 방정식을 딱 봤을 때 인수분해가 되면 그냥 인수분해를 빨리 풀어주세요. 근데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거 있지? 그건 어저께 우리 어떻게 풀었지? 뭐 만들어서 풀었지? 원래 인수분해 안 되는 건 완전 제곱식을 일일이 다 만들어서 풀어야 하는데 그 과정을 공식으로 만들어 놓은 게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제 완전 제곱식 했던 그 단계 단계 기억나세요? 그거를 똑같이 문자로 할 거예요. 그게 나온 게 오늘의 근의 공식이에요. 그럼 이제부터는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건 어떻게 풀라고요? 근의 공식에 바로 집어넣으면 돼요. 근데 이럴 때 있다? 시험 문제를 풀다 보면 당황하잖아. 근데 인수분해가 분명히 되는 문제인데 당황하면 보여 안 보여? 그럴 때 그냥 빨리 집어넣어 이렇게. 왜냐면 그 갈등하는 시간에 시간이 막 가잖아. 그러니까 인수분해 끝까지 하려고 붙잡고 있지 말고 막 모르겠어. 그러면 그냥 근의 공식을 사용하셔서 빨리 풀어내시는 게 또 시험 볼 때는 유리하십니다. 자, 근데 우리 한번 근의 공식을 만들기 전에 책에 나와 있는 근의 공식을 먼저 읽어볼게요.
읽어볼게요. 몇 쪽인지 아시죠? 그 노란 박스의 중간에 흰 부분에 근의 공식이 나와 있는데, 자, 읽어보세요. 시작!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정말 AC죠. <laughs> 이거 외우셔야 돼요. 근데 이거를 국민 공식이라고 불러요. 되게 유명한 공식이거든요. 이게요, 여러분들이 어제 완전 제곱식을 이렇게 뭐 제곱 더하고 더하고 해서 나온 거예요. 그게 문자일 뿐이에요. 아시겠지요? 자, 그러면 근의 공식을 그냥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근의 공식을 만드는 근의 공식의 유도 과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왜 하냐면 가끔 객관식 문제에 그 근의 공식의 유도 과정에 네모칸을 쳐놔. 그럼 거기에 들어갈 것을 고르라고 하거든. 그래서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그리고 우리가 공식을 외울 때에는 이해를 하고 외워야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근의 공식을 같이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어제 완전 제곱식 만들어 봤죠?
네.
그쵸? 그 과정 기억나세요?
네.
자, 첫 번째 과정이 뭐였더라? 그렇지. x제곱의 그 항의 계수를 뭘로 만들라? 1로. 자, 그럼 여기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뭐라고요?
X제곱의
계수를 1로. 그럼 어떻게 1로 만들면 돼요?
A
그렇지. 자, 그러면 모든 항을 다 무엇으로 나눈다? A로. 그러면 제일 앞에는 뭐가 될까? X의 제곱. 됐지? 천천히 할게요. 자, 그럼 여기는 뭐가 될까요? 플러스 A분의 B X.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상수항은 어떻게 돼요? A분의 C는 0. 는 0 안 붙이면 큰일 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좌변을 뭘로 만들어줘야 돼요?
X의 X 제곱.
응? 응? 그러니까 그거 만드는 거를 뭘 만든다고 하지? 그렇지, 완전 제곱식. 근데 그거 만들기 전에 누구부터 어디로 이항을 시켜줘야 되죠?
상수항부터.
그렇지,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시키겠습니다. 기억나시죠? 왜냐면 얘 때문에 완전제곱식이 안 되는 거였으니까. 어제 숫자로 했던 거 잘 기억하세요? 그럼 좌변에 남는 거는 x제곱 플러스 A분의 b x는 자, 상수항 이항하면 여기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a분의 c. 자, 됐죠, 이제. 자, 이제 정말 좌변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 차례예요. 어떻게 만들었지?
2분 x의
x의 계수의 그렇지, 2분의 1 하고 어떻게 해요?
2분의 1 하고
그 제곱을 더해줬어요. 근데 묻는 친구가 있어. 선생님, 그럼 a분의 b의 반이 얼마예요? 반은 2분의 1이죠. 그래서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a분의 b에다가 그냥 2분의 1을 곱하시면 반이 돼요. 이해돼요? 자, 그러면 얘는 2a분의 얼마야? B지. 자, 이것의 제곱을 양변에 더해주는 거지? 이해돼? 자, 그럼 요거 제곱하면 얼마야? 4a 제곱분의 b 제곱. 그렇지. 그것을 양변에 더해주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a분의 b x에다가 더하기 누구를 더한다고요? 4a 제곱분의 b제곱은 똑같이 우변에도 여기 마이너스 a분의 c에도 더해줍니다. 4a 제곱분의 b제곱. 자, 요거는 지울게요, 이제. 오케이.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좌변을 뭘로 만들어주면 돼요? 완전 제곱식. 힘내세요. 자, 그러면 이거는 이미 완전 제곱식이니까 얘는 x의 제곱이었을 거고, 아까 얘는 뭐였냐면 플러스 2a분의 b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이해됐어요? 자, 그런 다음에는 뒤에 똑같이 써줄게요. 마이너스 a분의 c 플러스 4a 제곱분의 b제곱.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근데 원래 숫자로 했으면 요게 하나의 숫자잖아요. 그럼 요거를 하나로 통분을 해볼게요. 그러면 전체 분모는 뭐가 된다고요? 그렇죠. 4a의 제곱이야. 그치? 근데 여기 뒤에 있는 분수는 이미 분모가 4a 제곱이기 때문에 여기 뒤에 플러스 b제곱은 그냥 그대로 오면 되죠. 근데 얘는 4a 제곱이 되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뭐를 곱해줘야 돼요? 4a. 그러면 여기다가 4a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4ac예요. 아까 전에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곱셈 공식, 아니, <laughs> 아까 전에 우리가 처음 읽었던 근의 공식과 약간 비슷해져 가죠, 조금씩. 그쵸? 그죠? 한번 확인해 보세요, 책이랑. 점점 비슷해져 가요.
확인했어요? 오케이. 자, 그럼 이제는 뭘 할 차례냐면 이 제곱을 없앨 차례야. 그치? 그러면은 얘가 뭘로 변하는 거야? 루트 씌워주고 앞에 뭐가 붙어? 뿔마. 그러니까 얘를 복잡해 이렇게 보지 마. 통째로 하나의 숫자로 봐 그냥. 그러면 간단해. 그러면 여기는 제곱이 없어지지. X 플러스 2a분의 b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써봅니다. 분모가 4a 제곱. 근데 분자는 위치를 조금만 바꿀게. 왜냐하면 공식의 위치가 바뀌어져 있지. 누구를 먼저 쓸 거냐면 b제곱을 먼저 쓸게요. 그럼 뒤에 뭐가 따라오죠? 마이너스 4ac. 자, 여기까지 근의 공식 만들었지 이제. 됐어? 응. 자, 그런 다음에 좌변에 누구만 남기면 돼? X만. 그럼 누구로 이항해야 돼? 2a분의 b를. 자, 그럼 다 했어요 이제. X는 2a분의 b가 우변으로 이항이 된 부호가 바뀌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2a분의 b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중간에 플러스 마이너스. 자, 여러분들 루트를 간단히 해줄 때에는 루트 안에가 제곱 쓰면 바깥으로 나올 수 있죠. 근데 여기에서요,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있어요. 누구냐면 4a 제곱이요. 얘는 뭐의 제곱이었지? 그렇지. 그러면은 분모만 나오면 돼. 2a로. 분자는 그대로 써줍니다. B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이제 다 했어요. 얘네 분모 똑같죠? 분모 똑같으면 한 번에 써도 되죠? 그죠? 자, 그래서 근의 공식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모 한꺼번에 쓰면 2a분의 됐지? 그 다음에 뭐 올라와야 돼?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뭐야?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이게 근의 공식입니다. 자, 여러분들 익숙하게 많이 읽어볼게요. 자, 근의 공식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다시 읽어볼게요. 천천히 시작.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그러면 우리가 배운 근의 공식을 이용을 해서 2차 방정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풀 때 근의 공식을 먼저 외우게 하거든요. 한번 외워볼게요. 써볼게요. 밑에다가. 자, x는 불러보세요. 시작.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자, 그러면 얘들아 그냥 대입하면 되게 헷갈리거든. 그래서 조금은 귀찮을 수 있지만 이렇게 대입하면 덜 틀려. 어떻게 대입하냐면 ABC가 뭔지를 미리 써놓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A가 누구야?
6
6. 그치. B가 누구야?
3
그렇죠. C가 누구예요?
마이너스 1
이렇게 미리 써놓고 하면 굳이 이걸 쳐다보면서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어. 그럼 좀 덜 틀리거든. 그럼 그대로 대입을 해볼게. 자, x는 2a면 2 곱하기 a죠. 그쵸? A가 아까 얼마였어요? 그러면 분모 얼마? 그렇죠. 12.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예요. 우리 b값 얼마예요? 3. 그럼 여기 얼마? 그렇죠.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중간에 뭐 써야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루트 한 다음에 요 안에는 b제곱이 들어갑니다. b가 얼마죠? 3. 그러면 9. 자, 그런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4 곱하기 a 곱하기 c가 마이너스 1이었어요. 이렇게 괄호를 쳐서 표현을 할게요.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것만 해결해주면 되겠죠. 자, 마이너스 4와 6과 마이너스 1을 곱하면 플러스 24.
마이너스 20.
앞에 있는 그런 9랑 더하면 33. 그럼 루트 안에가 33으로 정리가 되죠. 그럼 답을 한번 써볼게요. 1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3. 자, 여기 루트 안에 있는 이 33이 a 루트 b로 고쳐지나요?
아니요.
그럼 그대로 두시면 되죠. 이게 정답이에요. 이게 답이에요. 이 2차 방정식에. 그럼 얘는 해가 두 개 맞죠? 하나는 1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33. 또 하나는 12분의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33. 이렇게 쓰시면 정답이에요.
되셨죠? 자, 이 문제를 왜 풀어주는 거냐면 어제 기성이가 이런 문제를 못 풀고 있더라고요. 예, 두 번 죽이는 거죠, 지금? 엔진아서 한 번 얘기하고. 자, 이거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네, 이항 해줍니다. 좌변으로 다 이항을 해주면 자, A가 얼마? 3. B가 얼마? 그렇죠. 마이너스 7. C가 얼마? 플러스 3. 됐죠? 자, 그럼 X는 2a분의니까 6분의 플러스 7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9. 자, 마이너스 4 곱하기 3 곱하기 3이죠? 그럼 마이너스 36이고 앞에 49랑 연산을 해주면 그렇죠. 그러면 얘가 6분의 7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3. 약분할 거 있나요? 없죠. 뭐 여기 A 루트 B 고칠 수 있어요? 자, 항상 다 확인해주고 마지막에 답을 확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6분의 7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3이 정답이에요. 오키도키. 수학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안녕.